사사기 14장 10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한편 삼손의 아내는 그의 잔치에 삼손과 함께 있던 한 친구에게 주어졌습니다. 삼손은 기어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풍습대로 잔치를 열었습니다. 7일간 먹고 마시는 잔치에 무슨 술과 음식을 가렸겠습니까? 삼손의 모습 속에 나실인의 흔적은 다 사라졌습니다. 아마 머리를 자르지 않은 정도겠죠. 잔치의 영을 돕기 위해 그는 수수께끼 내기를 겁니다. 자기 나이 또래의 청년들 30명에게 낸 수수께끼 문제는 터무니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죽인 사자와 그 시체 속에 있던 뿔을 맛있게 먹었던 얘기입니다. 문제는 모시옷 30벌과 겉옷 30벌이 걸린 것입니다. 청년들이 머리를 맞대고 수수께끼를 풀다 벽에 부딪히자 삼손의 아내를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비록 결혼했다고 하나 삼손의 아내는 여전히 블레셋 부모와 블레셋 친구들 편입니다. 신랑을 들들 볶기 시작합니다. 삼손이 입을 닫자 종일 훌쩍거립니다. 당신 나를 사랑한다는 게 사실인가요? 내가 미운 거죠. 어떻게 제게까지 수수께끼 답을 비밀로 할 수 있어요? 우리 부모님도 몰라. 여자 눈물 이기는 남자 없습니다. 눈물의 위력은 때로 진실 이상입니다. 그러나 나를 파멸로 몰아가는 눈물도 있습니다. 그런 눈물은 악어의 눈물입니다. 실제 악어는 먹이를 잡아먹을 때 눈물을 흘립니다. 슬퍼서가 아니라 먹이를 편하게 삼키기 위해 수분을 보충시켜 주느라 흘린답니다. 수수께끼 내기는 삼손이 지는 것으로 결말이 났습니다. 화가 삼손의 머리끝까지 치솟습니다. 내 암송아지로 밭을 갈지 않았다면 어떻게 맞춰? 삼손은 딤나에서 40km 남쪽에 떨어진 아스글론까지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 30명을 죽이고 약탈한 물건을 갖고 와 약속을 지킵니다. 그는 불같은 성질을 이기지 못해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장인 장모는 어차피 깨어진 결혼이라 생각하고 딸을 잔치에 있던 한 친구에게 줍니다.
일은 점점 커집니다. 삼손의 고통과 분노도 더욱더 커집니다. 빗나간 선택, 잘못된 결정이 갖다주는 결과입니다. 인생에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신기한 것은 이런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가 그 저류에 흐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